거기 잠깐. 구독이랑 좋아요는 누르고 오신 거죠? 음, 아, 뭐야. 이 시간에 누구야? 모르는 번호인데. 아, 진짜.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화를 하셨으면 말을 하셔. 뭐? 너, 너가 갑자기 왜 전화를, 어? 자고 있었냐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냥 잠시 침대에 누워서 눈 감고 있었어. 어, 생각할 게 좀 있어서. 어, 지, 집이냐고? 어, 집이지. 그런데 그건 왜? 마, 만나자고? 이 시간에? 아니, 야, 조금 있으면 새벽 두 시야. 야, 우리 나중에 <laughs> 만나면 안 될까? 이 시간에 돌아다니는 것도 좀 위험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 나중에 낮에 네가 이쪽으로 오겠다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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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러지 마. 위험해. 그냥 그냥 내가 갈게. 어, 그래. 그냥 차라리 내가 갈게. 어, 지금 어딘데? 아, 많이도 마셨네. 아까도 전화할 때 목소리가 이상하길래 대충 예상은 했다만. 넌 술 떠마셔놓고 나한테 오겠다고 한 거야? 차 타고 적어도 이십 분은 가야 되더만. 뭘 웃어. 그렇게 해실해실 웃는다고 안 넘어갈 거야. 됐으니까 일단 이것부터 마셔. 마시고 정신 좀 차려. 넌 예전에도 그랬지만 참 손이 많이 간다. 그래서 쉬려고? 아니, 뭐 싫은 건 아닌데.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뭐. 아, 됐으니까 얼른 마시기나 해, 마저. 정신부터 좀 차려.
그런데 전화는 갑자기 왜 한 거야? 응? 연락하고 싶으면 내가 하라고 했다고? 내가 그랬던 적이 있어. 아, 동창회 때? 그렇네. 내가 그랬었지. 그거 거의 이 주는 된 것 같은데. 어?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혼잣말이야. 응. 그런데 용케 내 번호는 아직 가지고 있었네? 넌 번호 바뀐 것 같던데. 음. 야, 처음 보는 번호라서 안 받을 뻔했어. 언제 바꾼 거야? 삼 년? 생각보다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뭐 하고 있었냐고? 침대에서 눈 감고 있었다니까? 아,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말이야? 어, 그냥 침대에 <laughs> 누워 있었어. 오늘은 녹음이 없었거든. 아니, 오늘따라 나한테 관심이 너무 많으신데? 뭐가 그렇게 궁금한 게 많아? 십 년 동안 떨어져 있었으니까? 그렇게 말해버리니까 할 말이 없네. 아, 다 마셨어? 이리 줘. 내가 버릴 테니까. 뭘 자꾸 빤히 쳐다봐. 아니, 동창회 때도 그렇고, 너 가끔씩 이상하게 가만히 쳐다보고 있을 때가 있더라. 왜? 잘생겼냐? <laughs> 아, 왜 웃어? <laughs> 내가 많이 능글맞아졌다고? 그야. 네가 기억하는 내 모습은 항상 네 옆에서 찌질하게 있던 모습뿐이었을 거니까. 시간이 십 년이야. <laughs> 당연히 나도 변했겠지. 그게 좋은 쪽인지 나쁜 쪽인지는 나도 모르겠지만. 좋아 보여? 그렇다면 다행이네. 응? 저거? 어떤 거? 아니, 뭘 자꾸 보라는 건데. 나무? 나무가 왜? 꽃? 아, 꽃이 다 떨어졌다고. 어, 그렇네. 그때 말했잖아. 며칠 이내로 다 떨어지고 저렇게 새 잎이 돋을 거라고. 왜? 슬퍼? 꽃들이 다 떨어져 버려서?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런데 말이야, 사람들이 꽃이 금방 떨어져 버린다는 슬픈 사실을 알면서도 꽃을 기다리고 있는 건 꽃이 봄에는 꼭 핀다는 믿음 때문이래. 그렇잖아. 꽃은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어. 봄만 되면 항상 예쁘게 폈다가 또 지기를 반복하지. 하지만 우리가 꽃을 아쉽지만 그래도 웃으면서 보내줄 수 있는 건 내년에 또 필 거라는 걸 아니까. 그 믿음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런 확실한 믿음이 또 하늘을 보내게 하는 힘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라고. 내년이 되면 쟤들은 또 우리한테 올 테니까. <laughs> 또 가만히 쳐다보고 있네. 이젠 이상하지도 않다. 그거 알아? 나한테는 네가 꽃이었어. 예쁘다는 의미보다는 언젠가는 다시 만날 거라는 나름의 믿음이었지. 그래서 더 열심히 살 수 있었던 것 같아. 언젠가 너를 만날 때 조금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널 만나고 싶었거든. 못 만나면 어떻게 했을 거냐고? 글쎄, 그래도 가슴속에 추억으로 남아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운이 좋게 만났네. <laughs> 그때나 지금이나 이렇게 옆에서 챙기고나 있지만 이렇게 보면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기도 하다. 너는 달라진 거 없냐고? 더 예뻐진 거? 조금은 성숙한 매력이 생겼네. 너를 그때 다시 만나기 전까지는 내 기억 속에서는 아직 우리 둘 다 풋풋한 고등학생이었으니까. 실망하지 않았냐고? <laughs> 갑자기 무슨 소리야. 내가 너한테 실망을 왜 하냐? 아, <laughs> 손이 많이 간다는 거? 별걸 다 신경 쓰네. 나 챙겨주는 거 좋아해. 아, 정확하게 말해서는 네 옆에서 너를 챙기는 걸 좋아했다고 하는 게 맞겠다.
나 부끄러운 소리 이제 대놓고 한다고? 뭐 어때? 너한테 좋아한다고도 말했는데. 이제 숨길 게 어딨어. 나도 똑같다고? 뭐가? 예전보다는 더 자신감이 있어진 것 같다고? 그렇게 보인다니까 다행이네. 그럼 나는 뭐가 그대로인데? 자상한 거? 힘들 때마다 나타나는 거? 나 십 년 만에 나타났는데 뭐가 힘들 때마다 나타났어? 응? 이게 뭔데? 이거 내 프로필 사진 아니야? 너가 힘들 때마다 이 사진이 변했었다고? 마치 멀리서 힘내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 그게 너한테는 힘이 좀 됐어? 다행이네. 멀리서라도 힘이 좀 돼서. 보고 싶었다고? <laughs> 갑자기 무슨 말이야? 아니, 나도 보고 싶었지. 음. 그런데 너는 왜 좋아했으니까? <laughs> 무슨 뜻이야? 나랑 똑같았다니. <laughs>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고. 내가 그 테리우스라고? 내, 내가? 아니, 왜? <laughs> 아니, 또 왜 웃어? 또 쳐다만 보네. 내가 너한테 꽃이었다고? 언제나 날 위로해줄 내 편이라는 믿음을 주는 꽃? 어? 아, 아니, 조금 당황스러워서. 왜 이 얘기를 십 년이나 지나서 하는 거야?
겁쟁이라서? 좋아한다고 하는 애들을 쳐낼 용기는 있었지만 좋아하는 애한테 좋아한다고 말할 용기는 없었던 겁쟁이. 그저 곁에서 바라볼 수 있는 기회조차 뺏길까봐 마음을 숨기고 있던 풋풋한 마음이었다고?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이젠 겁쟁이 되기 싫다고? <laughs> 아, 아니, 그냥 우리 둘 다 바보네. <laughs> 그래, 겁쟁이고. 장장 십 년이란 시간 동안 서로가 서로를 짝사랑만 하고 서로의 마음을 이제야 알게 됐다는 게 그래도 다행이네. 그래도 끝에는 이렇게 서로를 알게 됐으니까. 또 해실해실 웃는 것 봐라. 예쁘냐고? 음, 예뻐. 고등학교 때랑 비교하면? <laughs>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예뻐. 나한테 너는 영원히 연극부 여신이야. 이젠 여자친구라고 해달라고? 어... 음, <laughs> 알았어. 이제 일어날까? 집에 데려다 줄게. 왜 그래? 왜 안 일어나고 있어? 혹시 다리에 힘 안 들어가? 뭐라고? 아니, 잘 안 들려. 아니, 고개 숙이고 말하면 당연히 잘 안 들리지. 뭐라고 했어? 집에 들어가기 싫다고? <laughs> 아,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집에 혼자 있기가 싫다고? 어... 그럼 어떻게 해야지? 아... 어? 우리 집 궁금하다고? 갑자기? 어, 혼자 살긴 하는데, 어, 그래. 그럼 우리 집으로 갈래?
바로 그날부터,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진 짝사랑이란 꽃이 떨어지고 연인이란 잎사귀가 새롭게 돋아났다. 우린 계속해서 새로운 계절을 함께할 것이다. 덥지만 파릇파릇한 여름도, 쌀쌀하지만 알록달록한 가을도, 차갑게 얼어붙겠지만 그만큼 더욱 따뜻하게 여겨질 겨울도, 그리고 다시 아름답게 피어날 새로운 봄까지도. 영상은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의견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자기 전에 딱 하나만 더 봐주면 안 돼요? 히히.